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 회사 소개 간단하게 도와드릴 텐데요. 일단 한번 들어가서 그 소개 한번 이어나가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저희가 이제 창고로 이제 물품이나 약재 보관하는 곳이고요. 사실 보여드릴 건 별거 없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저희가 정리해서 쓰고 있고, 위에도 이제 있으니까 위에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보여드릴 곳은 저희 HQ가 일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한번 들어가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입고 그리고 사용하는 장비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고 있는데요. 저희가 매일 출근할 때마다 확인하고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뭐가 있을지 고민하면서 매일매일 업그레이드 하는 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공간에서는 이제 저희 직원분들께서 고객 상담부터 관리까지 총괄적인 CS를 담당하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이쪽 공간은 저희가 이제 미팅하고 회의하는 공간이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안쪽으로는 제 사무실, 사무 공간까지 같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법인 사업자랑 그리고 연구소 인증서가 있는데 앞으로 더욱 많은 인증서와 특허들을 취득할 예정입니다. 자, 다음 공간으로 가보실까요? 이 공간은 이제 저희가 이제 연구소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미나나 강의가 있을 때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네, 지금은 이렇게 간단하게 테이블 놓고 사용하고 있는데 이제 강의나 세미나가 잡힐 경우에 아주 변신을 시켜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안쪽에는 저희 이제 서비스 개발 부서 연구소가 이렇게 있고요. 인증을 받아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저희 기업부서 연구소에서 서비스 개발 쪽으로 저희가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요. 대형 가구 케어에 관해서 그리고 고객 맞춤 서비스를 개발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보다 이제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앱이라든지 저희가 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들을 이용해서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화이팅! 네, 잠시 뒤에 저희가 이제 홈케어 과정 전문가 교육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잠시 뒤 이 공간에서 강의가 이루어질 텐데 그 모습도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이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기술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청소 방법을 익히는 실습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실습을 하고 테스트 연구를 하는 공간입니다. 한번 보면은 저희가 이제 만든 장비, 습식 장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다양한 장비들을 구비해 놓고 장단점도 비교를 해보고 각 상황에 맞게 어떤 장비를 써야 되는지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여기 또 이제 종류별, 원단별로 이제 나눠져 있는 매트리스, 카페트, 소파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 저희가 실제로 이제 작업을 할 때 쓰는 소파들을 놨기 때문에 좀 더 연습을 많이 하고 저희가 실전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다양한 장비들이 또 있는데요. 자, 이쪽은 건식 장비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희가 테스트도 많이 해보고 어떤 상황이나 어떤 장비가 필요한지도 연구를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저희가 또 사용하는 전용 세제 이제 보관하고 있는 곳인데요. 이제 0부터 7까지 총 8가지 종류의 세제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저희가 사용하는 새로클린, 그리고 침대, 소파, 카페트에 사용하는 세제라고 나와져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안전기준 확인, 인증이 되어 있는 걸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1번에는 어떤 종류의 얼룩을 지우는 세제인지도 나와 있고요. 각가지 번호마다 얼룩의 종류, 원단의 종류에 사용하는 세제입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저희 회사 소개를 한번 간략하게 드렸는데요. 앞으로도 좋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더욱더 연구하고 공부하고 성장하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